짧게 봅시다. 짧게. 하, 이 시기에 자 이렇게 꽃이 잘 온다. 이게 정말 중요해요. 꽃도 잘하고, 자 꽃도 크게 오고, 자 이미 색깔 나요. 이게 아시가 좀 늦게 찍혔지. 자 아무튼 아시가 소복하고 색깔 나고 색깔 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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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색깔도 나고, 음 순도 얼추 나가고, 그리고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꽃, 꽃이 크게 오고. 이게 기술이지 이게. 음. 음. 물론 이제 아시가 같이 동반으로 색을 땡기기 때문에 이 잎색이 연해지는 건 사실인데, 자 근데 어 <laughs> 잘 지났다. 역시 역시 용암이 다르군요. 음. 용암에 오면 이런 느낌을 많이 받아요. 확실히 여기가 다르구나. 달라. 아, 벌이 있어. 벌이 지금 넣어놨거든요. 짜잔 짜잔. 일 차 일 차 색깔에서 이 차 색깔로 가는 중이고, 음, 음, 질소 질소 높임 되고. 와, 꽃 봐라. 꽃 보입니까? 와, 원래 아시는 아십니다. 아시를 뭐 더 이쁘게 이쁘게 그런 생각하지 말고 어떻게 하면 연속 착화가 될까 이 생각을 더 많이 하세요. 아시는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, 삼십 퍼센트까지 물찬참에 나와도 크게 관계가 없어요. 아, 얘들이 중요해. 음. 얘들이 얼마나 이쁘게 잘 달리냐 그게 더 중요합니다. 자, 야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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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상하단 말은 어, 물이랑 환기가 안 맞다는 확률도 높죠. 자, 뜨거우면 패드 올리시고, 지금 내리는 게 보이는데, 이 내리는 게 지금 음, 아시가 동반적으로 색을 다 땡기니까 좀 그렇긴 그렇다만, 근데 뭐 이 정도 내리면 된다. 어. 자, 어, 지금 내린 게 엄청 많아요. 제 눈에 이마에 보이면 다 벌이 조금씩 건드렸는데, 음. 많이 달린 중이에요. 음. 여기서 물, 환기, 자, 비로질 맞춰가면 미지 날 겁니다. 꽃 봐라. 근본적으로 귀여운 꽃이 많이 없네. 음. 근본적으로 이 사람들이 이런 게 나중에, 그래, 지금 한번 보죠. 얘가 안 굳었으면 다시 돌아올 확률 높아요. 얘가 굳냐 안 굳냐 이게 정말 중요해요. 자, 꺾이냐 굳느냐 빨리느냐 이걸 계속 관찰하고, 꺾인다 굳는다 이건 잘 안 돌아오는데 살짝 빨린 건 웬만하면 돌아와요.
막 신나게 달리는데? 어이구, 과감히 젓갈 좀 하셔야 되겠다. 자, 아무쪼록 이게 방향성이에요. 신초가 잘 나오고 있고, 이제 잎 색깔 얘만 좀 계속 보완해주면 된다는 거지. 많이 달렸네. 뭐 어휴, 막 줄줄 달렸네요. 와우, 이래 달렸는데도 밀어내네. 와, 저 꽃 봐라. 꽃 엄청 크죠? 와, 저 벙어리 꽃이에요. 뭐 여튼 여튼 간에 <laughs> 크다. 어. 자, 제가 원하는 모든 게 여기 다 있죠. 순이 계속 나가고, 자, 열매도 계속 달리고, 꽃도 크고. 이러면 삼월 말, 삼월 말이다. 여기는 삼월 말에 더블 터지겠는데. 음, 얘들만 좀 잡아내봐요. 이거 지금 굳는 거, 꺾이는 거, 이건 굳었어. 왜? 한낮에 뜨거웠을 거예요. 자, 이것만 잡아내봐요. 그럼 미제나요. 자, 이상입니다.